성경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앞에 있는 말씀 한 줄이니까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합독해서 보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이 시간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잘 예배할 수 있는지를 또 말씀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 모습들을 또 되새기면서 더 은혜가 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 중에 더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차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큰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종교개혁운동은 예배의 개혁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은 교회의 예배를 본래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려는 운동이었습니다. 이 종교개혁 운동은 말씀과 성례전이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예배 생활에서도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강조를 출발점으로 하였습니다. 특히 칼빈 목사님이 교회의 어떤 집회도 말씀과 기도, 성만찬의 집행, 헌금을 하는 일이 없이는 열릴 수 없다고 한 것은 개혁파 교회의 예배신학의 핵심을 찌른 원리입니다. 첫째로 개혁파 교회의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개혁파 교회의 예배의 본질은 첫째, 하나님과 더불어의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예배는 오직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이 예배입니다. 특히 집단 예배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만나는 가운데 두 가지 관계가 성립됩니다. 하나는 하향적 관계로서 성경 봉독, 말씀 선포, 축복기도 등의 순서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말씀하시며 이것은 임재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그 백성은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경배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상향적 관계로서 기도, 찬송, 감사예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경외심으로 이제 반응하는 것이겠습니다만 응답하게 됩니다. 모든 예배 순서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며 응답하기도 합니다. 둘째, 하나님으로부터의 예배입니다. 예배는 인간으로부터 기원된 형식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진 것입니다. 기독교 예배는 인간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려는 열망도 결국 성령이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시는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경배와 순종을 명령하셨습니다. 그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며 자신을 계시하셨기 때문이며 그의 백성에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오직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자신의 방법대로 경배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하나님께 대한 예배입니다. 예배는 그릇된 목적을 가지고 할 때 큰 착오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효과를 위해서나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할 때 그런 목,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 대한 예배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것으로 집중된 경우입니다. 예배의 목적이 자신 속에 내재할 때 예배의 참 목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신의 위안과 만족을 위한 예배라면 대개는 훌륭한 쇼나 우스운 대화를 듣고 웃는 즐거움을 생각하며 목사는 이런 경향을 만족시키려고 하다가 예배 신학이 없는 잘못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신앙 행위에 있어서 예배보다 우선되는 것은 없습니다. 예배가 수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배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며 예배 신학에 의존해야 합니다. 예배는 성도의 교제가 우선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인간의 구원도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방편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께만 행해져야 합니다. 예배의 존재 목적은 축복을 위해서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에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두 번째로 개혁파 교회의 예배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개혁교회 예배 요소는 말씀 선포와 기도, 성례전, 헌금 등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배의 근본적인 요소는 말씀 선포입니다. 이 설교에 대해서는 종교개혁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의 전승에 가두어 버렸으나 개혁자들은 성경을 바로 가르치는 것의 중요성을 자각하게 되었습니다. 개혁파 교회가 강력한 힘을 갖게 된 이유는 교리뿐만 아니라 그것이 설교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칼빈 목사님을 말씀의 종으로서의 칼빈으로 묘사한 것은 종교개혁의 성격을 말한다고 할 만합니다. 또한 요홈 다우마 교수는 네덜란드 캄펜 신학교 교수님이신데요. 개혁주의의 윤리학을, 윤리학이란 그 책을 저서한 분입니다. 이분이 설교 없이 구원은 없다는 말을 하셨는데요. 개혁교회에서 설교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단적으로 표현한 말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은 설교 부흥 운동이라고도 할 수 있으며 당시 설교 운동은 성경의 재발견, 번역의 새로운 시도와도 관련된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봉독과 설교는 하나의 예배의 의식이었으며 종교개혁 당시에 설교 형식은 주해 설교를 틀로 삼았는데 이른바 오늘날 케리그마적 설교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둘째로 개혁파 교회의 요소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죄를 자복하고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감사, 자복, 태도 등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칼빈 목사님은 기도는 말로 하는 것과 노래로 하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음악은 하나님을 열렬히 사모하고 탄양할, 찬양할 수 있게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칼빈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그러나 칼빈 목사님은 단순한 심미적이거나 흥미롭게만 하기 원하는 음악가를 반대하였습니다. 셋째로 개혁파 교회의 요소는 성례전입니다. 칼빈 목사님은 설교와 성례전의 조화를 위해 힘썼습니다.
스트라스버에서는 매월 일 회, 그 후 제네바에서는 일 년에 삼, 사 회 정도로 성례전을 행하였습니다. 칼빈 목사님은 같은 종교개혁자였던 쯔빙글리가 너무 실제적이고 상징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성만찬의 개혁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중간 입장을 취하였습니다. 그래서 성만찬의 균형 원리가 예배개혁의 원리로 재평가되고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순서로 헌금입니다. 이 헌금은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순종적 운동의 구체적 표현을 행하는 기획입니다. 헌금은 감사와 헌신의 표로서 예배에 있어서의 교회의 사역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교회, 개혁교회의 예배의 특성입니다. 첫째, 겸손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과 만나게 되며 거룩한 하나님의 면전에 설 때 인간은 겸손하게 됩니다. 예배자는 마땅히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둘째, 합심한 예배입니다. 예배한다는 것은 개개인이 모인 집합, 집합체가 예배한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한 몸으로서 행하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같은 찬송과 기도, 영원한 진리 앞에서 헌신과 동일한 은총을 받습니다. 또한 한 성령, 한 성령의 지배 아래 모든 행동을 수행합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참된 교회의 예배는 비록 기교회들이라도 서로 공동 예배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영적 예배입니다. 신령과 진정한 예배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 영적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 높이며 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예배라고 해서 형식을 배제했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교회가 시공의 제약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예배의 특정한 형식이 없이는 지탱될 수 없습니다. 넷째, 예배의 자유로움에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일수록 자발성이 뚜렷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불순종이 곧 노예요, 반면에 순종이 참된 자유입니다. 자유로운 예배는 예배의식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하여 준 법규에 따라서 수행되어야 하며 인간의 법규와 전통은 도리어 속박되어야 합니다.
예배가 자유로워야 한다면 예배를 인도하는 자 역시 하나님의 법대로 취하여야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외부적인 압력이나 충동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든지 자신의 양심을 억누르는 사람을 가리켜서 계명을 지켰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섯째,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이는 예배의 처소의 아름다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당은 예술적 가치를 위한 예배, 예배, 예술성은 배제되어야 하며 예배를 흐리게 하는 모든 장식도 금지되어야 합니다. 예배의 내용이 성경적이며 형식과 순서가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수행할 때만이 집단 예배로서의 아름다움을 지닙니다. 음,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에 보면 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배의 아름다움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바로 어떻게 거룩하게 하느냐, 이 성스러움을 반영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보면 음, 사도 베드로가 그 레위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똑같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거룩함을 본받을 때 참된 예배의 아름다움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즐거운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는 하나의 축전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예배에 있어서 죄의 고백이 선행되어야 하고 회개가 있은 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기 증오에서 시작된 선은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찬양으로 끝맺어야 합니다. 천국이 정말로 천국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벌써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요리 문답 제일 문에서 묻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에 대하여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